힘 때문에? 연비 때문에?
다, 다 그런 연비는 진짜 말도 안 되고.
<laughs> 연비는 안 좋아. 워낙 안 좋아. 그죠?
연비 제가 한 사, 오 킬로미터?
음. 그죠? 시내에서 좀 밟고 다니시죠?
네.
밟고 다니시니까 사, 오 킬로미터 나오죠. 기, 기본적으로 한 오, 육 킬로미터 나오는데 그래도 사, 오 킬로미터 나오면 좀 밟고 다니시는 거야.
자기 발도. <laughs> 왜냐면은 이게 애초에 서 있다가 출발하면 붕 떠가지고 알피엠이.
음. 음. 금 떠서? 음. 엄청 쓰죠.
네. 그냥, 그냥 무조건 이천 이상 쓰던 뭐.
밟으면 그럴 수밖에 없지. 음, 그렇죠. 장점이 많죠, 엘피지는. 엘피지가 단점이 뭐냐면 힘없는 거하고 연비 안 좋은 거 두 가지 빼면 나머지는 장점이 더 많은 차지.
농도가 십 밀리미터.
대신 이제 저희 제품 장착하면 그 단점이 희소가 되는 거죠.
그거에도 그거.
음. 그 긴가 민가를 확실히 바꿔드릴게요. 그리고 시동부터 걸어보시면 달라. 시동 한번 더 걸어보십시오. 어, 부드럽게 걸리네. 그대로 빼십시오. 아유, 차가 아기자기합니다.
연애 상계 안 그랬어. <laughs>
<laughs> 아, 커플, 딱 커플도 있고 천천히 내려서 높아요.
네.
지금 퇴근 시간이 가지고 차들이 많을 때.
광주는 네 시부터 막히더라고요.
네. 스타트가 지금 신호 걸려서 발 떼시죠. 밟지 마세요. 네, 발 떼셔도 됩니다. 차 계속 밀어줄 거예요.
음. 속도 떨어지는 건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.
그렇죠.
네.
거기서부터 느끼는 거야. 스타트하고. 스타트 좀 더 힘이 있을 거예요.
아니, 저는 스트레스 받은 게 알피엠을 너무 많이 쓰니까 그게 좀 많이 짜증났거든요.
음. 그렇죠. 음. 지금 뭐 이천도 안 쓰는데. 그죠?
네.
예. 또 신호 걸리면 바로 이, 이 습관을 꼭 바꾸시고 발 떼시고. 음. 발 떼셔도 충분해요. 밟고 가나 뭐 발 떼시나 똑같잖아요. 그죠? 계속 밀고 오잖아요, 이렇게. 예. 오, 더운데 덥다. 또 자, 신호에서 우회전. 엑셀을 많이 밟을 필요가 없을 거예요.
이게 또 더 뉴랑 <clears throat> 그 전 아이지 있잖아요, 그랜저.
음. 그렇죠.
그거랑 또 다르더라고요. 이게
음, 엔진이 다른가요?
아니 엔진이랑 미션도 다 똑같은데 타보니까
예. 아, 다르겠죠?
예, 뭔가 세팅이 달라서 그런가 다르더라고요.
그렇죠. 다르죠. 예.
이게 더 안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요?
<laughs> 예, 이게 더 안 좋은 것 같아요.
나 이게 더 낫던데? 음.
왠지.
뉴 그랜저 아이지하고 그랜저 아이지하고 우리 저희들이 다 해봤지만은 이게 더 낫던데. 저는 차라리 저는 지엔 세븐, 세븐보다 난 이게 더 낫던데.
아, 그래요?
예.
아, 그거 테스트 해야 되는데.
어떤가?
한 육십 킬로미터에서.
예. 저기서 할 때 있어요.
네, 육십 킬로미터에서 엑셀 떼면 땅, 제 오십에서 육십 사이에서 엑셀 떼면 뒤에서 당겼거든요.
예. 예. 그렇죠. 저단으로 바뀌면서 땡기죠.
네, 그 기어, 기어 변속 되면서.
예, 좌회전. 예, 그렇죠.
음.
그 증상이 많이 완화가 되면서 나중에는 사라지죠.
바로 사라지진 않고요.
음, 바로 사라지진 않죠. 근데 많이 완화가 되죠. 못 느낄 정도로. 예, 이 오르막을 이제 한번 해보시고 알피엠도 비교해 보시고요. 엑셀 깊이도 비교해 보시고.
전에 영상도 쫓아가 있었는데. <laughs> 쫓아도 맨날 있네.
여기가 공단이라 화물차가 워낙 많아요.
아, 도로가 너무 안 좋더라고요.
음, 그렇죠.
네.
이번에 눈 때문에 그래.
네.
예, 포트홀이 많이 생겨버렸어.
그래서 좀 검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때요? 지금 괜찮죠?
네.
엑셀 많이 안 밟으셨죠?
네.
충분히 차가 올라오잖아요.
네.
예, 전용도로 타시고 여기 육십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셔도 돼요. 속도가 잘 안 떨어지죠? <laughs>
오면서 일부러
음.
막 그 탄력 주행을 해봤거든요.
예, 그래, 맞아.
네.
그렇게 잘하셨어. 그렇게 해보고 오셔야 돼. 음, 음.
내리막길에서 <clears throat> 고속도로인데 내리막길에서 탄력, 탄력 주행을 했는데 속도가 뚝뚝뚝뚝 떨어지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예. 그렇게 한번 해보고 오시는 게 훨씬 비교가 쉬워요.
네.
예. 저희들은 이 오르막에서 지금 팔십인데 오르막에서 밟게도 그렇게 안 떨어질걸요? 발 떼보세요 한번. 지금 떼셨죠? 아, 지금, 예, 보세요.
네.
그렇게 박, 그, 그렇게 막 잘 안 떨어져요.
됐어요.
지금 확 땡김이 없잖아요.
네.
예. 오르막에서 속도 안 떨어지고 계속 밀고 간다는데 그 말도 안 되는 거고. <laughs>
엑셀 좀 밟아보고. 음, 그게 없네. 그 변속되면서 팍 치는 게 없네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
사라졌네요. 네.
예. 그만큼 힘이 좋아진 거죠, 이제. 오른쪽 차선 타시죠.
지금 팔십. 여기 살짝 오르막이잖아요. 그죠? 여기서 발 떼버리십시오. 예, 발 떼버리시고 오른쪽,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돼요.
네.
예, 발 떼고 그냥 그대로 가십시오. 그 속도가 이제 한 육십이나 떨어지면 그때 한번 봐보세요. 변속 충격. 이제 제 끝까지 치고 올라갈 겁니다. 지금 또 계속 떼신 거죠?
네.
속도 보세요. 떨어지는 거 보세요. 이렇게 밀어줘요. 힘 좋게. 예. 꿀렁거림 없죠? 좌회전. 네. 브레이크 밟으셔야 돼. 이게 바로 탄력 운전.
좋네.
예. 괜찮죠? 영상에서 보던 거하고 비슷하죠? <laughs> 좌회전은.
아주 익숙한 코스네.
<laughs>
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신제품으로 다는 거예요?
지금은 엘피지하고 하이브리드만
나머지는 기존 걸로 달고요.
기존 거 이제 또 재고 소진해야죠. <laughs> 저희가 한 십 년 넘었어요. 십 년 동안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많이 쌓인 거죠.
네.
그래서 그런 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이제 잘 아시, 알게 된 거죠.
근데 저도 이, 이 차를 처음 사고 나서 달까 하다가 그냥 에이 뭘 <laughs> 저런 걸 달아 하고 안 달았거든요.
음, 음. 그렇죠. 또 그때는 비쌌어, 저희들.
예. 그때 많이 비쌌어요.
구십구만 원에서 구십구만 원. 예.
다른 데도 다 비싸고.
예.
근데 다른 데는 진짜 지금도 비싸던데.
지금도 비싸. 근데 제 개인적인 소견인데 그 비싼 만큼 값어치 못해요. 절대 못합니다. 왜냐면 우리가 많이 떼니까 잘 알죠. 떼고 제 거 장착을 하잖아요. 만족도 훨씬 더 높아요. 그래서 잘 알죠.
진짜 지금 제 차는 내가 달기 전에 그렇게 막 심하진 않았거든요.
음. 네.
심한 차들은 많이 느끼겠네요.
음, 그렇지.
심한 차들이 모하비도 심하잖아요.
모압이 심하죠.
예. 빠지네.
아니, 한 번 더 가셔요. 차를 이렇게 처음에 길들이기를 잘해야 돼요.
예. 요즘에는 길들이기 없다고 하는데
아이, 그래도 해야 돼. 일단 꿀렁거림이나 이런 거 변속 충격 아예 없네요. 예, 예, 오른쪽.
미세하게 있는데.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예.
완벽하게는 안, 그렇지 않다고. 근데 하지만 나중에는 아마 그런가 봐, 그것마저도 사라질 거라고. 오른쪽으로 빠지시고. 여기서도 발을 떼버리셔야 되고.
힘 차이도 느껴지시죠?
네.
네. 엘피지는 딱 그거예요. 힘하고 힘 토크 빠르고 연비만 잡아주면 돼요. 엘피지는 다른, 다른 건 없어요. 엘피지처럼. 여기는 속도가 더 붙을 거예요. 훨씬 더 탄력이. 예, 브레이크 잡아야 되나 어차피. 자, 그래서 우회전입니다. 그랜저 지엔세븐 엘피지 신형은 연비가 바로바로 보여요.
네, 네, 맞아요.
차를 못 밟아요. <laughs> 계속 연비가 보이니까 마, 예, 마음이 아파서 밟지를 못해.
<laughs> 눈에 보이니까.
<laughs> 왜냐면 또 엘피지 연비가 안 좋잖아요.
네, 뚝뚝뚝 떨어지고.
예, 그러니까 <laughs> 차 못 밟아. <laughs> 완벽한, 예, 연비 운전을 하게 만들어버린 차야.
괜히, 괜히 연비 운전하고 있고요.
<laughs> 음, 예, 그렇죠.
생겨서 좋지만 한편으로 안 좋은 거.
특히 그 택시 기사님들은 오히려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더 심하대요. 계속 눈에 보이니까.
아,
제가 그 차를 한번 테스트를 했거든요.
네, 봤어요.
네. 아마 그때는 이 제품이 아니었어요. 다른 제품이었거든요. 아마 이 제품을 했으면 더 구백 킬로미터 탈 수 있을지 몰라.
그때 팔백 킬로미터.
예, 팔백 킬로미터 탔죠. 가솔린도 팔백 킬로미터 못 타요? 가솔린이 육십, 어, 이 점 오가, 야,
이 점 오가 팔백, 팔백 정도 탈 거예요. 이 점 오가. 예. 이 점 오가 고속도로만 계속 주구장창 타면 한 그 정도 탈 거예요.
음, 야, 그러면 엘피지 승인데요? <laughs> 어, 그러니까 엄청난 차인데 차값 차이도 많이 나고.
그리고 기름값 차이가. 어, 그러죠.
예. 타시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저희들은 끝까지 책임져 드립니다. 예, 어떻게든 무조건 끝까지 책임져 드려요.
끝까지요.
예, 어떻게든. 에이에스도 저희 제품대로 문제가 있으면 저희 회사가 영업하는 한 끝까지 평생 저희 제품에 문제가 있다 하면, 예, 걱정 안 하시고 우회전 안 하셔도 됩니다.
근데 사람들이 그 말 할 수도 있겠네요. 비행기 하나만 넣었는데 가격은 왜 동일하냐고.
예.
<laughs>
이제 가격이 올라가죠. 행사 끝나면, 에, 행사 곧 종료돼요.
아, 행사 끝나면
선세고 나서 곧 종료하는데 종료 프리미엄 가격 올라가고요. 신제품 출시를 하면서 프리미엄 가격이 올라가고, 신제품은 가격이 한 육십만 원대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흡기 넣고 싶으면 말씀하시면 넣어드릴게요.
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음, 예, 그렇죠.
흡기 넣는다 해서 여기서 뭐 달라지는 게 없지 않나요?
예, 크게.
어차피 다 테스트 하신 거잖아요.
음, 그렇죠. 큰, 그 흡기가 큰 의미가 없으니까. 확실하다 타시다가 저 마음에 걸린다 하시면 오십시오. 한 번 더. 저기서 일 차선 타십시오.
여기서 비보이 자야죠.
여기요?
예, 어, 좋다. 방금, 방금도 좋다. 저는 이 감각이 저한테 다 전달이 되거든요.
음. <laughs>
예. 가실 때 풀 충전해 한번 가보세요. 게이지가 거의 안 움직일 겁니다. 목포까지 도착하실 때까지.
어, 지금 갈 때 뭐 보면 되죠.
음. <laughs> 그러니까 한번 풀 충전 하셔가지고.
네.
음.
게이지 바늘이 올라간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럴 리 있겠어요? <laughs>
아니, 가스차들이 그러, 그러더라고요. 한 번씩.
아, 올라가 버려요?
예.
오.
좀 이상하게 한 번씩 막 올라가요.
음.
차이가.
<laughs> 온도 차이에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앞, 저기 기아 압이 있으니까.
예. 음.
음. 충전소마다도 조금씩 연비가 다르게 나와요.
아, 그 가스 그것 때문에.
에, 이게 가스 뭐 비율도 있지만 또 이게 충전 압이 달라요. 충전소마다.
아,
그래서 어떤 차는 어떤 건 풀로 쳐진다면 이거 약간 덜 칠 수도 있고, 그 압이 약하면 거기에 따라서 약간씩 연비가 다른 거야.
어. 해서 그 가스는 그럴 수도 있겠네요.
예, 일반 주유하고 달라요.
네.
예, 직진하시면 돼요.
그 브레이크 밟았다가 다시 엑셀 밟을 때도 좀 한 번씩 꿀렁거리는 게 있었거든요.
음, 음, 그렇죠. 예. 그런 것도 많이 사라졌죠.
네.
예. 특히 여기 요철 건너고 나서 다시 또 리스타트 할 때도, 예, 힘 붙어줘야 되고. 자, 신호 받고 우회전 하시면 다 왔습니다. 고맙습니다.